할렐루야. 우리가 이렇게 사랑하고 축복하던 말을 너무 쉽게, 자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쉽지 않죠. 어려운 상황이지만 늘 우리가 교제함이, 성도들과 교제함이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3년 동안, 3년 반 정도 동안 3명의 사람을 살리셨습니다. 첫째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누가복음에 보면 8장에서 보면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나인성의 과부의 아들을 살리시는 장면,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다고 말한 나사로를, 죽은 지 사흘이 지난 나사로를 살리는 장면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세 사람을 살리는 것이 물론 불쌍히 여기는 마음도 있고 사랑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그 사람의 생명을 다시 연장해 주시고 싶은 마음도 있겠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누구시냐, 자신이 이 땅에 왜 왔고 죽음을 이기시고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실 주님이 누구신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들을 살리셔 주셨습니다. 지난주에 부활주일이었습니다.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기념하고 또한 늘 생각하면서 나에게 새 생명을 주신 그 주님을 기억하며 사는 것이 우리 성도의 모습이고 또한 우리가 늘 경험해야 할 사건들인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 사건을 보았습니다. 또한 주님이 부활하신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들 안에 그 부활의 소망이 있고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고 예수님을 증거했고, 심지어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 죽기도 하고 누구는 목에 잘려 죽기도 하고 자신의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누구 때문에요? 예수님 때문에. 무엇 때문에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요? 한 명이라도 더 예수님을 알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았습니다. 진정한 부활을 소망하는 자는 그렇게 담대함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은 그 부활의 소망을 갖도록 방해합니다. 그것을 의지하지 않도록 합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우리의 남은 생, 앞으로의 끝, 세상 사람들은 그 죽음이 두렵지만 우리에게 죽음이 두렵지 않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죽음이란 단어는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최고로 스트레스를 받는, 최고로 자기 안에 고통이 찾아오는 스트레스를 주는 사건은 바로 죽음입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는 가족들, 사랑하는 친구들, 죽음 앞에 놓였을 때 사람의 마음이 억장이 무너지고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서 힘들어합니다. 오늘 그 사건입니다. 오늘 나인성의 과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인성의 과부에게 한 아들이 있었습니다. 12절에 보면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외아들이죠, 외아들. 어머니에게 독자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그 어머니는 과부였습니다. 남편이 없습니다. 오직 딱 하나, 아들 하나 있었죠. 이 장례는 어찌 보면 슬픔 중에 슬픔입니다. 그 어머니는, 이 과부는 삶의 의미가 다 한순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남편도 없었죠. 사랑하는 아들을 잘 키워서 이제 장가 보내고 또 자식을 낳아서 가족을 이루고 어머니 생각은 그렇게 많이 꿈꿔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순간에 이 청년 죽었습니다. 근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12절 하반절에 보면 이 성에 많은 사람이 그와 함께 나오거늘 다 애도한 겁니다. 다 슬퍼한 겁니다. 아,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지? 저 집에 저런 일이 있었을까? 다 함께 나와서 애도했습니다. 그런데 그 나인성에서 나오고 있는 그 장례 무리를 보면서 예수님께서 13절에 보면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남편도 없고 사랑하는 자식 아들 하나 있었는데 살 소망이 없어졌는데 무너졌는데 도저히 회복할 수 없는 그 상황. 근데 그 여인에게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셔서 울지 말라. 우리 인생 가운데 얼마나 슬픈 일이 많습니까? 어려운 일이 많이 있습니까? 근데 주님은 우리에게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왜요? 주님은 뜻하심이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그 뜻하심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그 아들을 살리시는 겁니다. 14절에 보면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님께서 막으셨죠? 그러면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예수님께서는 죽은 자를 살리는 세 번의 사건 가운데 동일하게 똑같은 말씀으로 그들을 살리십니다. 야이로의 딸을 살리실 때도 누가복음 8장에 보면 아이야 일어나라.
나사로를 살릴 때도 나사로에게도 나사로야 일어나라. 오늘 14절에도 분명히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아니 어떻게 죽은 자를 일으켜 세울 수 있겠습니까? 사람은 흉내낼 수도 없고 사람은 이룰 수 없는 일입니다. 오직 누구만 하실 수 있습니까? 생명의 근원이 되시고 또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 되어주십니다. 그 생명을 살려주셨습니다. 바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은 예수님은 생명의 주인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나의 생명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의 주인이 되어 주신 분이 예수님이 되어 주십니다. 죽은 자를 살아나는 사건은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이러한 기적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생명의 주이신 예수님께서 죽음 앞에서 생명의 능력을 나타냈습니다. 사단 마귀는 죽음으로 우리를 정복할 것 같이 말했습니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사망 권세 이기고 사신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때문에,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우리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선포하십니다. 나는 죽음을 이겨노라. 나는 생명의 주가 되셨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그 부활의 주님을 우리가 믿는다는 건 참 행복한 일이고 또한 기쁜 일입니다. 믿는 자에게 진정한 죽음은 이미 떠났습니다. 십자가에 돌아가셨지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죽음을 정복하셨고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그 주님을 믿는 자로, 그 주님을 따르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셨음을 우리는 잊지 말고 그렇게 주님을 온전히 붙잡고 살아가시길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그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셔서 우리가 이전엔 우리의 가야 할 곳은 사망이었지만 우리를 이제는 그 가야 할 방향을 생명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우리는 주님의 자녀로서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주가 부르신 대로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의 주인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 생명의 주인이 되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께 나의 인생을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죽음을 향해서 갈 것입니다. 육체적인 죽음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남은 인생, 남은 생, 그 끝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살아간다면 얼마나 불안하고 얼마나 염려하고 얼마나 근심하겠습니까? 죽음의 문제를 해결받지 않으면, 그 죽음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 땅에서 삶이 늘 불안하고 힘들고, 아니 다른 것에 그것을 빼앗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산자와 죽은 자의 주가 되시는 그분께 우리의 인생을 맡겨 드리시길 바랍니다. 이미 죽음을 정복하신 예수님, 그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그 영원하신 주님을 늘 찬양하시고 고백하시고 나아가시는 귀한 우리 하나님의 사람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귀한 우리 성도님 되시길 축원합니다.